할렐루야. 이 아침 주의 전을 찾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어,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나요? <clears throat> 십 장에서 어, 이제 십 장은 갈림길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셨죠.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달되는 놀라운 전환점이 있었다. 그리고 이제 십일 장에서 그 전환점에 대해서 초대교회에 설명을 하고 있는 베드로 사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이게 이제 복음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계시로 감당을 하지만 또 사람들을 설득하고 이해시켜야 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시는 누가 받은 거예요? 베드로가 받은 거예요. 고넬료가 받은 거예요. 그래서 쌍방 계시가 되었지만 그러나 그 계시를 바라보고 있는 많은 교인들이 있습니다. 의아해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달된다라는 것은 유대교의 전통과 뿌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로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그들을 설득하고 어, 그들에게 왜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인가라는 것을 드러내놓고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베드로는 변명 아닌 변명을 하게 됩니다. 어, 이 변명이 이루어진 것을 보면 일 절에 보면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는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였다. 유대인들끼리도 비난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베드로 사도를 비난하는 거죠. 너 잘못됐다. 왜? 이 사람들이 비난하는 이유가 뭡니까? 구원은 누구의 것이에요? 유대인들의 것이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 어, 나, 내가 나만이 갖고 있어야 된다. 헌신도 나만 해야 된다. 요 일은 내가 해야지 된다. 물론 욕심은 좋지만 그러나 이것이 다른 사람들에 대한 잘못된 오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지 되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왜 그렇게 행하시는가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어야지 되겠죠. <clears throat> 어, 그러면서 그들에게 설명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어, 이 사람들이 비난을 할 때 삼 절에 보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르되 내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예, 이게, 이게 문제예요. 고넬료 집에 들어가서 기도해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비난할 때 보면은 자기들이 원하는 것만 얘기해요.
그래서 사실 베드로가 가서 한 거는 뭡니까? 환상 중에 주의 음성을 듣고 고넬료가 자기를 불러서 같이 가서 거기에서 뭐 했습니까? 기도하고 집회하고 말씀을 증거하고 그들에게 성령 세례를 주었어요. 근데 이런 앞뒤는 다 잘라먹고 뭐만 얘기하는 거예요? 이방인 집에 들어가서 밥 먹었지. 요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뭔가를 비난을 하려고 할 때 앞뒤 전후 좌우를 살펴볼 수 있는 깊은 통찰력이 필요하죠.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기는 들어요. 그러나 비난할 때 보면 네가 이방인들과 함께 먹었더냐 이렇게 비난을 하는 것을 보게 돼요. 베드로는 이 일에 대하여 차례차례 설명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도 뭐가 필요하다? 설득이 필요하다. 설명이 필요하다. 어떤 분들 보면은 묻지 마! 따라와! 순종해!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나 어, 복음이라는 것, 이게 똑같이 다 계시를 받지 않았을 때에는 어떻게 합니까? 설득하고 설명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내 말이, 내 생각이 먹혀 들어가지 않는다고 하나님 왜 이런 걸 하셨어요? 하나님 왜 고넬료에게 보내셨어요? 하나님 왜 고넬료에게 세례를 베풀라고 하셨어요? 뭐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길들을 도모할 수 있어야지 돼요. 네, 그래서 특히 이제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예의를 지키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가정 안에서 엄마의 뜻대로 아이들이 안 되거나 남편이 안 되거나 그럴 때 무조건적으로 엄마가 폭력 아닌 폭력을 휘두르게 돼요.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도 설명이 필요한 거예요. 설득이 필요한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이 우리 마음 같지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정말 성령께서 하시는 역사인데도 불구하고 초대교회는 그것을 의아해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어, 자, 이제 베드로의 변명, 베드로의 설득, 베드로의 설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늘에서부터 네 귀퉁이에 보자기를 줄에 달아서 메어가지고, 그래서 정결하지 못한 그런 짐승들, 거기 보면 뭐 여러 가지 잘, 어, 우리가 보통 유대인들은 이제 유대인들 그리고 중동 사막 지방인 이슬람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돼지고기 안 먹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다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여기에 연루돼서 미국에 가면 안식교라는 게 있어요. 이거 이단이거든요. 왜 이단이냐? 이런 거 안 먹어요. 예, 술, 담배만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커피도 안 마셔요.
네, 몸에 안 좋다고 안 마시는 거예요. 그런데 몸에 안 좋은 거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다고 믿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떤 면에서 율법과 형식과 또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모습들, 사실 예수님은 뭐라고 그러셨어요? 우리에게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부정하게 하는 게 아니다. 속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의 모습을 드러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정결하고 내가 깨끗하고 아니면 내가 부정한지를 뭘 보면 알 수 있어요? 그 사람 속에 있는 얘기를 어떻게 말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 그, 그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아, 그런데 이제 이 유대인들이 그 얘기를 듣고는 이제 설득하게, 설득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어, 이제 고넬료의 집이 구원에 이르게 되었다. 어, 그러면서 여기 이제 베드로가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십사 절, 십오 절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시작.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을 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아멘. 그래서 어 지금 무엇을 사인으로 생각하고 있느냐면 베드로는 자기가 환상을 보았습니다. 환상을 본, 거, 본 것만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말씀을 증거하고 순종했는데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초대교회의 성령 세례를 받을 때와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변화되는 거예요. 아, 그냥 듣고 뜨겁게 기도하고 성령을 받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었다. 단순하지만 그러나 차분한 베드로 사도의 설득이다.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베드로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십칠 절에 보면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어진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그래서 이 십칠 절에 주어가 누구입니까? 주인공이 누구예요? 십칠 절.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누구에게? 이방인에게도 주셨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따라해 봅시다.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우리는요, 내가 생각한 대로 상대방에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내가 판단, 저놈 나쁜 놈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쁜 일이 일어나야지 돼요. 그래서 어, 그렇게 안 되면 하나님이 참으시면 화가 나요. 왜 저런 놈을 가만히 놔두시지? 하나님? 이렇게 화가 나는데 어, 이거 누구 얘기인 줄 아세요? 화낸 사람이 또 있죠. 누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나 선지자가 그래요. 요나 선지자. 다메섹으로 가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했는데 이 십만 명 가까이 살고 있는 그 다메섹 도성에서 복음을 증거했을 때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하는 역사가 있었어요. 그걸 보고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안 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습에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뜻대로 안 하신다고 화내지 마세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따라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거룩하다. 하나님이 택하셨다. 하나님이 세우셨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걸 인간이 막을 길이 없다라는 그것을 잊지 말아야지 돼요. 자, 어, 그러기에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베드로의 설명이 있은 다음에 십팔 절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자, 고개 좀 들어보세요. 사실 하나님이 증서를 보여주셔요? 증거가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유대 그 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어떻게 해요? 설득당하는 예루살렘 교회. 그래서 베드로 사도의 설교에 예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다 설득당했어요. 여러분, 잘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참 잘한 거예요. 왜? 사도행전 십 장에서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열어주셨다고 했죠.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 역사 때문에 복음이 우리 교회까지 오게 된 거예요. 아멘. 그런데 그거를 비난하고 그거를 안 듣고 설득당하지. 우리는 누구한테 예, 이런 분들이 있죠. 나를 말로 설득하려고 하지 마. 나는 사람의 말을 안 들어. 뭐 이런 분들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대한 말씀에 대해서 체험하고 나눌 때 그 말씀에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을 움직일 수 있어야지 돼요. 아멘. 그것이 설교에 대한 예의예요. 아, 그렇구나. 아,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구나. 그렇다면 우리도 그 길로 나아가야겠구나 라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지 돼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너나 잘하세요 그랬다고 한다면 이거는 이방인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가로막는 일들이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잠잠하였다. 더 이상 베드로에게 트집 잡지 않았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그것이 복음 안에서 넓은 깊은 이해를 갖고 있는 그런 관점이 열리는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역사하시는구나. 저런 국제 얌체도 교회에 올 수 있구나. 뭐 이런 그런 생각을 해야지. 우리는요, 나만 의로운 줄로 알아요. 나만 선택받은 줄로 알아요. 그러지 말고 마음을 넓히고 모든 사람들을 포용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교회와 교회가 싸우면 막을 길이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분쟁이 나면 막을 길이 없습니다. 조폭 싸움보다 더 무서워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경찰차가 매번 주일날마다 와가지고 지키는 차들이 있어요. 그 교회들이 있어요. 예, 그게 참 안타까운 모습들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싸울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궁구하고 나가야 한다. 자, 그와 동시에 이제 이방인에 대한, 자, 보세요. 첫 번째, 이방인에 대한 계시가 있었죠. 그리고 계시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가 처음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는 그 계시에 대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설득당했어요. 아하, 그렇구나. 이제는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이 구원 얻을 기회를 주시는구나. 그리고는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사람을 세워주세요. 그게 누구예요? 바울이에요.
이제 십일 장부터는 이제 무슨 역사가 일어나냐면 사도 바울의 역사가, 복음 증거하는 역사가 이렇게 스포트로 조명을 받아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바울이 있게 되는 경위가 있습니다. 어떻게 바울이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 다메섹을 향해서 가다가 거기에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아니요. 예수님을 만났다고 다 사도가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누가 도와줬는가? 누가 도와줬어요? 바나바가 도와줬어요. 이끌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새 가족이 오면 격려해주고 이끌어주고 위로해주고 축복해주고 함께 하자고 얘기해주고 그런 사람이 있어야 바울의 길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안디옥이라고 하는 동네에, 시리아 안디옥이거든요. 거기에서 교회를 세우게 되고 첫 번째 이방인 지역에 세워진 교회가 안디옥 교회. 그리고 그 안디옥 교회가 제일 먼저 한 게 뭐예요? 네, 복음을 증거하고 안디옥 지역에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을 안디옥 교회에서 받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거, 벌써 이 교회가 성장하면서 예루살렘 지역에 가뭄이 들었을 때 도움의 헌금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안디옥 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도움의 헌금을 보내는 그 모습은 뭘 의미하느냐? 교회는 다 하나다. 한 가족이다. 아멘. 우리가 지금 이제 태국 북부 지역에 수해당한 사람들을 위해서 헌옷 같은 것을 모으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뭐예요? 교회는 다 하나라고 하는 믿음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한 성령, 한 하나님, 그냥 같은 교회라는 거예요. 형제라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그들에게 부조를 보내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이렇게 실행하면서 하나님께서 복음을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또 이방인 지역에 복음을 증거하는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도 깨닫게 됩니다. 여기 이 와중에 하나님은 아, 이방인에게 복음을 증거하라라는 계시만 주시는 게 아니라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사람도 허락해 주신다. 그래서 여러분, 새로운 세대가 되면 그 세대에 맞추어서 나갈 수 있는 새로운 사람들이 필요하다. 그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새로운 시대에 맞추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마음 문을 활짝 열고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